오늘의 현장 복층 테라스인데 가격은 3억대. 이거 말이 돼? 단지형이고, 그리고 다이소도 있어요.
진짜요?
애들이 좋아하겠네. <laughs> 마트도 있어요.
진짜요?
진짜 좋죠?
네.
가보실게요.
네.
와, 테라스 너무 실물 있게 잘 만들었다. 그런데 오늘의 집이 3억대예요. 복층 테라스가. 보러 가실게요. 전실 소개해 드릴 건데요. 팬트리 공간,
우와, 팬트리도, 오, 이 안쪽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수납장 끝까지, 그리고 신발장.
와, 신발장도 위로 4칸, 밑으로 4칸.
중간 선반을 짜서 훨씬 쓰기가 좋죠.
어, 아, 그쵸.
띄움 시공 되어 있고, 다른 집보다 여기가 조금 길어요.
아, 그러네요.
중문 어때요?
이뻐요.
이쁘죠?
네.
확 열려요. 오늘의 집은 복층 테라스인데 2번 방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와, 5,500. 여기 무슨 공간으로 쓰실 거예요?
<laughs> 저 같으면 드레스룸으로?
그쵸. 드레스룸 해도 되고, 뭐 화장대 놔도 되고, 책상 놔도 될 것 같아요. 집이 길어서 창문이 2개.
와, 넓다, 넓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3100. 2번 방인데 이렇게 커요.
와, 진짜 안방급이야, 안방급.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 각 방마다 다 설치되어 있어요. 오늘의 집 라인 조명 죽여준다 진짜.
<laughs> 팀장님, 점점 멘트가 좋아지시는데요?
예쁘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사이즈가 3700에 3000.
정말 여기도 괜찮네요.
여기도 뭐 침대 하나만 놓으면 좀 허전해요.
이쪽에 침대 놓고 이 길쭉하게 들어오니까 반대쪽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대만 하나만 놓으면 조금 허전한 느낌이 드니까 다른 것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드레스룸인데 슬라이드장으로 지저분한 거 가릴 수 있게 설치해드렸어요.
깔끔하다. 예, 예.
깔끔하죠? 이 공간도 역시 작지가 않아서 짐을 많이 놓을 수 있게 짜드렸어요.
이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겠네요?
좀 쑥 들어가 있어요.
아,
세컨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세컨 욕실이 원래 보통 세컨 욕실 사이즈인데 이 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조금 작다는 생각도 들겠지만 일반적인 사이즈예요.
<laughs> 아, 맞아요. 어차피 앞쪽에서 충분히 샤워도 하실 수 있어요.
수납장 있을 건 뭐 다 있어요. 그리고 비데, 도비도스 다 설치해드렸어요.
네.
이렇게 사이즈 좋고 복층 테라스가 3억대 말 안 되죠?
말 안 돼요.
말 안 돼요.
네.
욕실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은 타일을 큼직한 걸로 다 시공했네요.
좋네요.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간섭이 없어요.
좋다. 좋다. 네, 네.
좋아요. 수납장 크죠?
이 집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엣지장을 잘 넣어주네요.
깔끔하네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느낌 있는 집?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오늘의 주방은 대면형인데 여기서 조리하면서 아이도 보고, 아, 요즘 유행 스타일로 이렇게 얇게 타일 해줬네요.
깔끔해요.
네, 깔끔하죠. 그리고 벽면에도 타일로 다 채워드렸고 수직장에 광파 오븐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역시 이 집답게 넓죠.
되게 넓어요.
샤워실 세울 수 있고 단차 만들어드렸어요. 그리고 창문도 크게 넣어드렸습니다.
와, 수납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수납장 이렇게 짜셔가지고 뭐 세컨 주방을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대표님 뻥view 찍어주세요.
와, 진짜 뻥 뚫려 있네요.
뻥view죠.
여기 회천지구잖아요, 여기가.
회천지구예요. 여기 한참 막 개발하고 있어서 인프라 그냥 뭐 다 알잖아요. <laughs> 거실 사이즈도 어마어마한데요. 4200에 3800.
어우, 좋다.
뭐 소파 위치는 여기에다 두셔도 되고 여기에다 두셔도 되고 다 단자가 다 달려 있으니까 쓰시는 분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링팬 달아드렸고 시스템 에어컨 달아드렸어요.
대용량으로 넣어드렸네요.
대용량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은 간접등, 라인 조명 다 되어 있어요.
아우, 깔끔하다.
깔끔하죠? 대표님, 이 집에 특별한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어요.
뭘까요?
댕댕이 집.
댕댕이집?
여기 댕댕이 집 마련해 주세요.
딱이다, 딱.
딱이에요, 완전.
진짜.
복층 테라스 계단인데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복층이 대부분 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은 공간이 나눠져 있어요. 문도 달려 있고요.
예.
그리고 좋은 게 뭐예요? 층고.
우와, 층고 정말 좋다.
그죠?
와, 팀장님, 여기 진짜 이게 방이에요? 운동장이에요, 이게?
거실에도 되고 방으로 해도 되고 그리고 창까지 있어요.
와, 진짜 정말 넓다.
저쪽 공간은 수납장 짜가지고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활용도가 좋죠.
맞아요, 맞아요.
이 집 복층이 좋은 게 또 뭐냐면 보통 보일러 안 깔아요.
그쵸.
알죠?
예.
근데 이 집은 깔려 있어요. 수전까지 다 되어 있어서 싱크대 설치 가능하고 아래 위 왔다 갔다 안 해도 돼요. 뭐 바베큐 파티 할 때 물 쓸 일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왔다 갔다 안 하고 여기서 준비하시면 되시고 또 화장실까지.
오, 와.
이 집 화장실 3개.
진짜. 우와, 사이즈도 정말 좋아요.
아우, 또 환기 안 될까 봐 이거 창 만들어준 거 봐라. <laughs> 테라스가요. 테라스 어때요?
좋아요.
좋죠?
네, 테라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도 좋고 어닝 하나 달아요.
예, 예.
어닝 하나 달아서 어닝 하나 달고 티 테이블, 뭐 바비큐 파티 다 가능해요.
그렇지. 여기다 어닝 하나 달아놓으면 되지. 와, 팀장님, 오늘 집이 얼마라고요?
말도 안 돼. <laughs> 3억대.
<laughs>